편안하신가요? 어, 해남 사람들이 늘 편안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특히 어, 지난해부터 코로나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힘들었을 건데 어, 오히려 이런 때에 자기 자신을 잘 살필 수 있는 어, 좋은 또 시간이기도 합니다. 이 어려움을 잘 어, 이겨낸다면 오히려 훨씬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저는 이제 어, 미황사에서 이십 년 동안 주지를 했습니다. 어, 사실 제가 고향도 해남이고 처음 출가한 곳도 어, 대흥사입니다. 어, 출가자가 고향에 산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요. 어, 해남 분들이 다 도와주셔서 제가 어, 마음껏 이십 년 동안 주지하면서 살 수 있었습니다. 어, 도량도 어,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량으로 어, 사람들이 어, 찾아오고 또 이곳에서 또 행복하게 어, 참선 수행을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. 근데 그런 것은 다 어, 여러 사람들이 예, 도와주어서 어, 무사하게 주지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또 어, 해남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가보고 싶은 곳이고 어, 또 평화로운 곳이라고 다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들을 어, 꼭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지역에서 어, 잘 가꾸고 살아야 그것이 어, 세상을 위한 일이거든요. 어, 그걸 지키면서 어, 저도 어, 미황사에서 어, 살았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어, 고향 땅을 벗어나서 어, 한국 전체 사람들에게 또 세계 사람들에게 제가 무엇을 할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살게 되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